자, 이게 21번 함축 의미인데 잠깐만 하이라이트 좀 미리 좀 해놓을게. We were still tapping bricks to accelerators. 밑줄 친 부분. We were still tapping. 두드린다? Tap. 손을 손대다로 쓴 거 아니야? 두드리다 말고 손대다. Bricks to accelerators. 가속 페달이잖아. 이거 가속 페달이거든? 자동차에 가속 페달 있잖아. 브레이크 말고 가속 페달. 가속 페달까지 붙여도 돼. 페달. 발로 밟는 걸 페달이라고 하잖아. 가속 페달인데? 가속 페달에다가 붙인다, 올려놓는다라고 해야 돼. 벽돌을 올려놓는다. 가속 페달 위에다가 벽돌을 올려놓으면 자동차 앞으로 나가잖아. 아이씨, 뭔 소리야 이게. 아, 몰라 몰라 몰라. 어, 됐죠. 그냥 갖다 붙인다 뭐 이런 뜻으로 쓴 건데 일단 읽어봐야 돼. 자, 들어가자. If you had wanted to create a self-driving car. 스스로 운전하는 이거 자율주행인데? Autonomous잖아 이거. Autonomous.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고 싶었다면 가정법으로 쓴 거지? 어, in 1950s. 아, 아니, 가정법이지. 야, 1950년대에 자율주행 자동차가 어디 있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가정법으로 썼다고. 가정법은 뭐 아니 문법에서 중요하지 당연히. Had wanted. 가정법 과거 완료잖아. 옛날 이게 여기 옛날이라고 써 있잖아. 1950년대라고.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로 쓴 거야. 네가 만약 옛날에 뭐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고 싶었었었었더라면 이렇게 된 거지. 그럼 your best option은 might have pp 나왔네. 이거 가정법이지. 너의 선택은, 최고의 선택은, choice는 아마도 to부정사 하는 것이었을 것이다. To stop, strap 묶어 묶어 묶어. Strap. Strap은 알지? 묶다. 어, tie랑 똑같아. 묶어. 벽돌을 묶거나 가속 페달에 묶거나. 그러면 자동차 앞으로 쭉 나가잖아. 부릉 하면서 가속 페달이 밟혀져 있으니까. 아이씨, 미친 뭔 개소리야 이게. Yes, the vehicle would have been able to move forward on its own. 스스로 앞으로 움직일 수 있다. On its own 써도 되고 by itself 써도 되고 뭐 마음대로 쓰시고요. But 근데 아니 이거 뭐 말이 안 되는데? It could 핸들 못 돌리잖아. 아니, 가속 페달만 밟으면 뭐해? 핸들을 돌려야 되잖아. <laughs> 핸들을 어떻게 돌리려고? But it could not slow down. 멈출 수 없어. 아, 그렇구나. 아, stop. 느리 그러니까 감속할 수도 없고 그다음 stop 멈출 수도 없고 or 병렬로 쓴 거야. Turn to turn 그 회전, 좌회전 우회전 할 수도 없다. 장애물을 피하기 위해서. Barrier는 obstacle 똑같은 단어. Obstacles.
장애물을 hurdle도 같은 단어야. hurdle, hurdles. 장애물을 피하기 위해서 방향 전환할 수도 없지, 당연히. 가속 페달에만 벽돌 올려놨잖아. 핸들을 어떻게 돌리려고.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이게. Obviously not ideal. 다 알았어. 이거는 이상적이지 못하지. But but 뒤에 뭐가 나오겠지 이제? But 뒤에 이제 주제가 나오겠지 설마. But 아이 새끼야 왜 이래. But does that mean, 하지만 이게 의미하냐? The entire concept, 뭐 대충 했던 거지. Does that mean that 여기 that 빠져 있어. The entire concept of the self-driving car concept이 is not worth pursuing. 추구할 값어치가 없다는 걸 의미하니? 아니. 아니 <laughs> 방식이 좀 잘못되긴 했는데 그렇다고 자율주행 자동차를 네가 열심히 추구할 값어치가 없다는 건 아니지. No, no, no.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아, 자동차를 만들어야지. 당연. 근데 좀 방식이 좀 잘못됐지. 너무 원시적인 방식을 썼잖아. No. It only means that, 이것을 의미한다. 뭘 의미해? At the time, 그때 당시에는 we didn't yet have the tools. 아직은 가지고 있지 못했다. 도구를. We now possess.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도구. 근데 뭐 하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enable 가능하게 하는 걸 vehicles가 to부정사하는 걸 가능하게. To operate both autonomously and safely. 자동차가 운행을 한다, 움직인다. 근데 둘 다야, 둘 다. 자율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이렇게 하는 걸 도와줄 지금은 가지고 있는 이거를 전에는 가지고 있지 않았다. 아, 도구가 없었다고. 아니 그때 뭐 컴퓨터도 없었고 1950년대잖아. 반도체 칩도 없었고 조그만한 컴퓨터도 없었고 뭐 인터넷도 안 되고 다 안 될 거 아니야. 자율주행이 어떻게 가능해. 이게 답이야? 뭐 어쨌든 this once distant dream, 이 한때는 멀었던 꿈은 아 지금은 실현되고 있잖아. Now seems, 잠깐만. Now seems within our reach. 이거 중요한 말이지. 우리의 손이 닿는 거리 내에 있다. 즉 실현 가능하다 이 뜻이야. Seems 실현 가능한 within our reach. 어쨌든 손이 닿는 범위, 이거 알지? 손이 닿는 범위 내. 손이 닿는 범위 안에 있다. 안쪽. 가능하다는 얘기야. 가능하다. Seems 그냥 possible 한 단어로 그냥 seems possible 이렇게 써도 돼.
자, 물론 within our reach라는 말이 훨씬 더 멋져 보이지. It is much the same story. 똑같은 얘기다. 아이씨. 자율주행차가 진짜, 아, 주제가 아니네. 아, 나 미친. 주제가 바뀌었잖아. 갑자기 의학으로 바뀌잖아. 의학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그랬던 것처럼 의학도 마찬가지다. 뭐야? 자율주행이 옛날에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였는데 지금은 실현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의학에서도 옛날에는 뭔가 불가능했는데 지금은 실현 가능하다. 이거지. 2 decades ago, 20년 전에 we were still tapping bricks to accelerators. 가속 페달에다가 벽돌 올려놓고 있었다. <laughs> 아, 여기서 we가 we doctors. 아씨. We doctors. 이거를 모르면 안 되지. We는 누구다? 의사들을 말한다. 그리고 가속 페달에다가 저거 벽돌 올려놨다는 얘기는 좀 원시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었다. Today, 오늘날이야. 이거 오늘날이야. We are approaching. 오늘 옛날에 하고 지금 다르지. 아, 위에서는 과거였잖아. 이 과거잖아. 과거. 과거에는 좀 원시적인 방법을 썼다. 근데 지금은 바뀌었잖아. 시간을 잘 봐야지. 시제가 얼마나 중요한데. 이게 달라. 지금은 we are approaching the point 에 도달하고 있다. 근데 어떤 포인트? Where we can begin to bring some appropriate technology. 적합한, 알맞은, suitable. 됐죠? 알맞은 적합한 테크놀로지를 가져온다. To bear. Technologies to bear. 기다려봐. We can begin to bring some appropriate technology to bear. 가지고 있, 맞지? 가지고 있으리지. In ways that advance our understanding of patients as unique individuals. We can begin to bring some appropriate technology to bear. 가지고 있을 테크놀로지 맞아. 이 bear가 아, 곰탱이는 아닐 거 아니야. 곰이 어떻게 나와? 아, 참다도 아니지. 문맥이 안 맞잖아. 기술인 기술인데 가지고 있을 기술이야. 이거 have로 쓴 거야. possess로 쓴 거라고. 그러니까 곰탱이란 뜻도 있고 참다의 뜻도 있고 그 다음 뜻이 뭐야? 가지고 있다. 내 안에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bear this in mind 할 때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 유념하다. 그거 몰라? 아이 야. 그러니까 bear가 뜻이 참 아래다 써줘야 되나? Bear가 뜻이 참 많네. 아, 곰이나 곰탱이, 아, 곰탱이는 됐고 polar bear 어쩌라고. 1번 곰, 곰탱이 됐고 2번 참다. I can't bear this anymore. It's unbearable. 참을 수 없는 그 참다. 참다는 그 unbearable 단어 같이 외워야 돼. Unbearable. 아이씨. 참을 수 없는, 참을 수 없는. 이 단어는 좀 많이 나와. Bearable. Inbearable? 기다려봐. In이야 un이야? Inbearable, unbearable, inbearable. 왜 in이 땡기지? 기다려봐, 잠깐만. 오이씨. Unbearable. Un 맞는 것 같은데?
Un 맞아, un 맞아. 아이씨, 의심할 필요 없어. Un 맞아. 자, 그리고 세 번째 뜻이 이제 중요한 뜻이라고. 이게 뭐야? Bear this in mind. 명령문으로 쓴단 말이야. 가지고 있어라. 이것을 마음속에다가. 예문이야, 예문. 이걸 마음속에 유념해라. 이렇게 쓰는 거래. 이때 이제 bear가 무슨 뜻이라고? 담아두다, 가지고 있다. 마음속에 담아두다, 가지고 있다. 요거야, 요거. 요걸 알아야 돼. 그래서 요게 이 뜻이 3번 뜻이, 아, 수능에선 당연히 3번 뜻이 중요하지. 가지다. 가지고 있다. 야, 수능에서 곰이 뭐가 중요해. 이 마음속에 담아두다, 가지고 있다. 이게 중요한 거라고. 이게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단어들인 거지. 아, 물론 참다도 이것도 꽤 나와. 곰, 아니 곰은 됐고 꺼져. 씨, 무슨 polar bear가 왜 나오냐. <laughs> 자, 마음속에 담아있다. 잘 봐라. 그 다음에 in ways 방식으로 잘 봐. 어떤 방식? That advance our 이 progress로 쓴 거야. 발전시킨다. 향상시킨다. Improve라고 써도 될 것 같아. Improve our understanding of patients. 아, 의사가 환자를 더 잘 이해하게 된다. As a unique individual. 그 환자를 그 독창적인, 아니 좀 하나밖에 없는 그런 개인으로서. 환자는 환자마다 다 다르잖아. 그지, 그지. 그 뜻으로 쓴 거야. Distinctive individuals. 뭐 이렇게 쓴 거란 말이야. Unique를 distinctive라고 했대. Distinct, distinctive 서로 다른, 환자마다 다르다고. 환자를 다 똑같이 취급하면 안 된다. 뭐 그런 소리를 쓴 거네. Distinctive. 구별, 남들과 구별되는 distinct, distinct로 쓸게. In fact, many patients are already wearing devices. 어떤 그 장치를 뭐 착용하고 있어. 근데 그것이 모니터한다. 감시한다. 아, 모니터한다. 그 심장 박동 뛰고 혈압도 체크하고 다 되잖아. Their conditions 상태 in real time 실시간으로. 이거 잠깐만, 장비. 장비. Devices 기다려봐. Devices 이거 키워드야. 아까 도구 없다고 했어. 어디 갔어? 내 도구. 으이씨, 아까 어디 갔지? 어? 내 도구 어디 갔냐? Vehicles help enable vehicles to operate. 이 vehicles 일단 이거 좀 녹색으로 좀 해볼게. 아, 이것도 도구잖아. 아, 수단 방법이 도구지 뭐야. 운송 수단. 수단이잖아, 이게 수단. 방법. 이거 도구 아니야? 야, device 단어 어디 갔냐? 내 device 어디 갔냐? 기다려봐. 아까 있었는데? 아, tools. 아, device가 아니라 tools가 나왔네. 아이씨, 젠장. The tools. 이거야. 도구. 옛날에 도구 없었다고 했잖아. 옛날에 도구가 없었다.
알맞은 도구가 없었다. 그래서 원시적인 도구인 벽돌을 사용했다고. 벽돌은 원시적인 도구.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수단, 방법. 뭐 도구 이런 단어 많이 나오네. 그지, 그지? 아, 이것도 아, device 여기 있었구나. Device도 녹색으로 해줄게. 이 키워드잖아. That monitor their conditions in real time, which allows doctors. 근데 이 도구들이 허락해준다. 의사들이 talk to their patients에 말할 수 있도록 in a specific, refined and feedback driven way 방식으로, 구체적인 방식으로, refined 섬세한 방식으로, 그리고 피드백 위주 중심의, 뭐뭐 중심의, 이거 외워. 뭐뭐 중심의, 뭐뭐에 의해서 이끌어지는, 그러니까 피드백에 의해서 이끌어지는 피드백 중심의 방식으로. 근데 that was not even possible a decade, 10년 전만 해도 불가능했었다. 아, 도구지, 도구. 도구 맞잖아. 어, 도구 맞아. 도구 맞아. 자, 됐고. 아, 옛날에 도구가 없었다는 뜻이잖아. 벽돌로 했다는 얘기는 원시적인 도구를 사용했다는 뜻이잖아. 벽돌은 뭐다? 원시적인 도구를 말한다. 최첨단 도구가 없었다는 뜻이라고. 벽돌은 원시적 도구. 자, 1번. We were still tapping. 원시적 도구만 가지고 있었다. 자, 1번. The importance of medical education. 아이씨, 교육, 의학 교육이 왜 나와? 2번. Self-driving cars enable. 아이, 의학이 주제라고. 이거 자동차가 주제가 아니야. Analogy라고 해가지고 자동차 얘기를 하다가 자동차와 의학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제 주제가 의학으로 바뀌잖아. 이걸 analogy라고 불러 원래. 응. 됐고 됐고 됐고. The device is for safe driving. 아이씨, 자동차 아니라고. 몇 번 얘기. 자, 4번. Lack of advanced tools. 어? 도구, 좋은 도구가 없었다. 맞잖아. 없었다. 좋은 도구가 없었다. 맞는데? Posed 좋은 도구의 부족이 이렇게 썼구나. 부족이, 도구의 부족이 posed a challenge, 어려움을 pose했다. 이거를 기다려봐. 야, 난 할 수 있어. Made it difficult. Challenge가 어려운 점이야. Difficulty야. 어렵게 만들었다. Made it difficult to understand. 어, 자, 좋아. To understand. 이해되지? 바꾼 거야, 지금. Paraphrasing 한 거야. 그래서 lack of advanced tools made it difficult to understand patients. 그러면 좋은 도구가 없어서 환자들 이해하기가 힘들었다. 이거야. 아, pose a challenge가 그 뜻이지. 당연히 무슨 뜻이야. 어려움을 가하다. 어려움을 주다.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아, 이렇게 쓰는 거야. Pose a challenge in. 그럼 made it difficult to 똑같잖아. 완전히 똑같은데 뭐. 아, 4번이 답이지 당연히. 그래서 좋은 도구가 없어서 환자를 이해하기 힘들었다. 아, 근데 주제가 뭐 좀 별로 좋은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도구가 없다는 얘기는 내가 이미 녹색으로 다 표시를 해놨어. 근데 환자 이해 얘기도 여기 나오네. 그지?
어, 이 아까 있었. 여기 advance our understanding of patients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나온 거네. 아, 근데 저거 understanding만 가지고서 문제를 푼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도구, 도구. 위에서 나왔던 뭐 도구라는 단어 어디 있어? Tools 여기 tools. 도구 없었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 도구 없었다. 그리고 vehicle도 마찬가지고 수단 방법이 도구랑 비슷한 거고 그리고 device라는 단어가 또 나왔잖아. 응. 그러면 뭐 도구지, 뭐 tool이지, tool 도구. 어, 됐어. 아이, 뭐야? 단어를 똑같이 tool로 썼네? 어, 그럼 누가 틀려? 아무도 안 틀리지. 아, 틀리나? 이거 틀리면 바보 아니냐? 야, 이걸 왜 틀려? tool이라는 단어가 똑같이 나왔잖아 지금 여기도. 아, 달 틀리면 안 되지. 됐어. 4번 답 끝. 잠깐만, bear. Bear 좀 조심하시고요. Bear만 조심하면 되지. 지금 어법 시험에 나올 거 있냐? 기다려봐. 없는데? 단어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아, 처음에 가정법 있었구나. 어, 처음에 가정법 있었어. 가정 이 이름 써줘야 돼? 가정법 과거 완료. 나 이름 되게 싫어하는데. 이름이 잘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이름이라 이 이름이 별로 도움이 안 돼. 응. 어쨌든 might have pp 알지? 응. Might be가 아니라 might have pp 이렇게 쓰는 거. 어, 이거 기억 좀 해. Might have pp. 가정법은 뭐 조심해야 돼. 학교 선생님들이 워낙 좋아해가지고 조심해야지. 뭐 어쩌겠어. 선생님들이 좋아하는데 뭐 어쩔 거야. 니 외워야지. 됐고 autonomous 이 단어 제 단어 바꿔치기 할지도 모르니까. 아, 아래 이미 나왔구나. 어, 잠깐만. 아이, 미친 미친 미친, 기다려봐. 아, 미안해. 이거 수단 방법 아니었네. 미안해. 너무 단어만 보고 얘기했네. 그냥 이건 자동차라고 얘기한 거 맞아. 이건 자동차. Automobiles. 이건 그냥 자동차라고 쓴 거 맞아. Cars 이렇게 쓴 거야. 됐고 to operate both 맞지 맞지, 그게 맞지. 그다음 within our reach 됐고 됐고. 없는데? Tap tap이라는 단어는 tap tap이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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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리다 그거 말고 갖다 붙인다 이런 뜻도 있어. Appropriate 됐고 알맞은 적합한. Advance, 아니 advance는 됐고 bear, bear를 좀 조심해라. 없는데? 어, 뭐뭐뭐 blah blah driven 이거 외워. Blah blah driven 뭐뭐 뭐 중심의 뭐뭐에서 이끌어지는. 원래 이끌어지는이 맞지. 근데 그냥 쉽게 하려고 뭐뭐 중심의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야. 하, 없는데? 없어. 낼 거 없어. 쉬면 낼 거 없어. 끝. 4번 끝. 여기까지.